와우, 주문 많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세련된 7부 이중티, 8쪽 부분 망사 보석 티셔츠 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537번이고요. 앞에 소개한 건 536번입니다. 디자인이 조금 달라요. 537번은 앞부분이 이중으로 돼서 보석이 좀 더 화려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색상은 총 두 가지고요. 국내 제작입니다. 요거는 공임이 좀 더 들어가서 할인에 할인을 해서 32,000원. 두 장 구매하시면 60,000원에 추가 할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음에 드시면요, 위쪽에 있는 저 전화번호로 문자에다가 537번만 보내주세요. 소매 부분은 망사의 보석, 앞부분도 디테일하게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엄마옷 전문점 골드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사이즈 667788 다 선택할 수 있어요. 주문 많이 주시고요. 구독 팔로우 하셔서 좋은 가격, 좋은 혜택 계속 계속 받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골드퀸이었습니다.